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CT사에서 만든 AKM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반대쪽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주 나무 색깔이 실총과 유사하게 잘 나왔습니다. 딱 들어보시면 이 묵직함 그리고 실총 같은 느낌이 이 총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을 말하자면 이 스코프와 전술 라이트 이렇게 파츠를 장착하고 싶으면 따로 레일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순정 상태로는 스코프와 라이트를 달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불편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일자 드라이버 이 두 개 나사가 있는데 배터리를 장착할 때마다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다는 아주 큰 단점이 있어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즉 드라이버가 없으면은 배터리 장착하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공인비를 지불하고 상단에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도록 튜닝을 해놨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나무 색깔이 뭔가 약간 달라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이 상단에 있는 이 나무는 사실 칼라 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총을 받게 되면 이 상부는 주황색 칼라 파트로 되어 있을 겁니다. 바로 실총과 구분하기 위해서 여기를 칼라 파트로 선택하였는데, 저는 칼라 파트를 나무 색깔 시트지로 바꾸고 여기 총구에다가 빨간색 칼라 파트를 장착함으로써 실총과 구분해 놨습니다. 그리고 집탄성을 말하자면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순정 탄창으로는 조금 급탄 불량에 문제가 있어서 저는 다른 회사 시마 탄창의 태엽 탄창을 사용함으로써 급탄 불량을 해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집탄율, 내구도, 그리고 이 AK의 감성, 이걸 생각해보면 충분히 쓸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돈이 조금 많이 듭니다. 스코프나 전술 라이트나 뭐 레이저 사이트를 달고 싶으면 또 레일을 사야 되고, 또 배터리를 탈부착할 때 일자 드라이버가 필요하다는 아주 큰 단점. 이거는 굉장히 낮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이 탄창은 M4를 쓰던 분들은 이 탄창할 때 이렇게 넣습니다. 일자로 넣으면 탄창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딱 걸쳐서 넣어야 합니다. 지금도 가끔 안 들어가는데 이 탄창을 탈부착하는 것도 살짝 불편할 수 있습니다. 처음 쓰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쓰다 보면 적응이 되는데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술 라이트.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AK는 스코프를 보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개머리판이 이렇게 내려가 있기 때문에 스코프를 볼 때 아주 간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일은 꼭 사셔야 됩니다. 레일은 따로 사셔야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딱 봐도 편해 보이죠? 반대로 SR15 같은 경우에는 개머리판이 내려가 일자로 돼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내려야 됩니다. 광대뼈가 좀 아플 수 있어요. 광대뼈를 완전히 개머리판에 부착해야 스코프를 볼 수 있습니다. 네.